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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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ot cause 아시죠? Root cause, root cause. 증상이 그러니까 이 증상만 치료하는 사람이 아니고 증상이 있으면 병명이 있고 병명이 있고 더 중요한 것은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예, 이 posture, structure. 어. 이 root cause를 치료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root cause가 무엇인지 어떤 사람은 기능의학이라고, 어떤 사람은 구조이고, 어떤 사람은 척추라고, 어떤 사람은 발이라고 그러잖아요. 이것들을 다 통합할 수 있는 음, 그 실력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구조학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나누고, 이게 이제 핵심 같아요. 구조는 제가 이야기하는 구조학은 좋지 않은 구조 때문에 병이 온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래서 구조가 바뀌면 또 기능이 좋아진다는 거예요. 네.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학문이 진짜 무엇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좋지 않은 구조의 핵심은 뭐냐면 두개골, 척추, 골반, 팔, 이 midline을 형성하는 거죠. Midline. 잘 바뀌는 것은 flexible하다고 그러고, 고착되고 안 바뀌면 rigid하다고 해요. 이건 scoliosis도 그렇잖아요. Flexible하고 rigid하고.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의학, 구조학의 핵심은 턱관절과 상부 경추에 있어요.